자, 42번. 자, 41, 2번은 뭐냐면 회사가 소비자의 불평을 받아들임으로써 뭐 할 수 있다? 발전할 수 있다. 자, 여기 핵심이야. 자, 주제 잘 해놓고. 아, 그 다음에 이제 핵심 문장은 요거야. 선생님 이렇게 네모칸 쳐놓는 게 항상 핵심 문장이라겠지? 자, the market's way, 시장의 방식은 of telling a firm, 회사에게 말하는, of ing가 뭐뭐 하는 일이라 했잖아. 회사에게 말하는 시장의 방식은 about its failures, 그것의 실패에 대하여 is harsh and brief, 가혹하고도 뭐하다, 간단하다. 자, not only but also지. A뿐만 아니라 B도. 자, 근데 not only가 문장의 맨 앞에 나오면 도치였지. 자, 우리 학원 학생들은 많이 알 거야. 너무 많이 해서. 그래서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어 있어야 돼. complain이 주어고 원래 are의 위치 여기야. 근데 부정어 앞으로 가면서 도치된 게요. 자, 그럼 해볼까? 그 불평이 얘가 주어니까 불평이 덜 뭐야, 비용이 들 뿐만 아니라 to handle, 처리하기에 but 또한 they also can cause, 그것들은 이야기할 수 있다. The seller to improve, 판매자가 향상되도록. The seller, 판매자가 can learn something, 무언가를 배울 수 있다. As well, 또한 I remember, 나는 기억한다. A cosmetics company, 화장품 회사를. 자, 어떤 회사? Received complaints, 불평을 받은 about sticky sunblock lotion에 대하여, 즉 끈적한 그 뭐지, 우리가 선크림이라고 하지. 선크림에 대하여 불평을 받아들인 화장품 회사를 뭐한다? 기억한다. 자, at the time, 그 당시에 all such lotions, 모든 그러한 로션들은 were more or less sticky, 이게 다소야. 다소 끈적했다. So, 그래서 the risk of having customers buy products from a rival company. 자, 그 위험은, 자, 주어지, 여기까지가 수식이네. 자, 위험은 어떤 위험? have, 사역이야. 이거 목적어 다음에 원형 나왔잖아. 시키다 누가 뭐 하도록. 자, 소비자들이 상품을 사도록 시키는 위험은 from, 어디로부터? From a rival company, 경쟁 회사로부터. 이런 위험은 was not great니까 크지 않았다. 위험성이 별로 없었다. But this was also an opportunity. 이것은 또한 기회였다. 자, 이런 건 문장의 위치로 괜찮지. 시험에 내기. The company managed to develop. 자, 이거 뭐뭐 해내다야, 우리말로. 그 회사는 develop a product. 상품을 개발해냈다. 자, 관계대명사입니다. 어떤 상품? Was not sticky. 끈적하지 않은. 그리고 captured 20% of the market.
시장의 퍼센트가 20%, 20%를 뭐했다? 잡았다. 시장의 20%를 잡았다. In its first year, 첫 해. Another company, 또 다른 회사가 had the opposite problem, 반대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 자, 이것도 문장의 위치 괜찮지? Its products, 그것의 상품은 were not sticky enough, 충분히 끈적하지 않았다. Sticky enough처럼 enough는 형용사나 부사로 수식할 때 어디서 수식한다? 뒤에서 수식한다. 어순이 중요하다, 그치 이건? 자, the company, 그 회사는 was a Royal Post Office, Royal Post Office였다. In Europe, 유럽에 있는. And the product, 그 상품은 was a stamp, 우표였다. The problem was that, 그 문제는 that 이하였다. The stamp, 우표가 didn't stick to the envelope. Stick to가 어디에 붙다 하냐? 봉투야 이게. 봉투에 붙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Management, 자, 관리진, 운영진은 contacted the stamp producer, 우표 제작자에게 연락했다. 자, who 어떤 제작자? Make it clear that, make it 형 that, 가목 진목. 선생님 엄청 얘기한 거. Make it 형 that. 꼭 외워야지 이거. 자, 얘는 뜻이 없고 얘가 얼르리야. 자, that 이하를 분명하게 만든 우표 제작자야. 그럼 뭘 분명히 얘기한 거? 뭐라고? 만약 people, 사람들이 just moisten the stamps properly, 축축하게 한다면, 우표를 적절하게 또 물을 묻힌다면 이렇게 they would stick to any piece of paper. 그것들이, 이건 우표야. 이건 스탬프지? 우표들이 뭐 할 것이다. 어떤 종이에도 붙을 거라. 그런 걸 분명히 한 거야. 자, what to do. 그럼 뭘 해야지? Management. 자, 운영진은 didn't take long. 오래 걸리지 않았다. 이 take가 걸리다지? To come to the conclusion. 결론에 이르는데. 자, that 이하가 동격으로 수식합니다. 어떤 결론? It would be more costly. 더 비용이 들 거라는. 얘가 진주어. 뭐 하는 것이? 그 고객을 교육하려고 하는 것이. 비용이 더 들 거라는 결론에 이르렀다. 자, 여기가 동격이란 말이야. 이 동격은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라겠지? 얘는 절대 위치를 바꾸지 못합니다. 그지? 자, 그러면 아까 했잖아. 고객들을 뭐야? 교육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지. 뭐 하도록? To wet each stamp. 자, 약간 내려볼게.
자, 그러니까 이 고객들을 교육하려고 하는 것이 비용이 많이 드는데 뭐 하도록? To wet their stamp. 그들의 우표를 뭐야? 적시도록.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지 to add more glue. 더 많은 풀을 칠하기보다는. 그래서 얘랑 어디 갔지? 여기랑 여기 참 여기. 여기랑 여기랑 병렬이기 때문에 양쪽 다 to부정사야 돼. 여기 동명사가 안 돼. 자, the stamp producer, 그 우표 제작자는 was told, 들었다. Be 플러스 pp 수동태. 자, 뭐하라고? To add more glue. 더 많은 풀을 바르라고. And 그리고 the problem didn't occur again. 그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았다. 자, 이것 때문에 it is better. It is better. It for to지, 그지? 더 낫기 때문에 for the firm, 그 회사가 to have buyers complain. 구매자들이 불평하도록 시키는 것이 더 낫기 때문에. 자, it 가주어, 의미상 주어, 진주어다. 구매자가 불평하도록 하는 것이 더 낫기 때문에 자, 뭐라기보다 go elsewhere, 다른 데 가기보다는, 다른 데 가게 하기보다는. 이 complain하고 여기랑 연결되는 거야, 동사원형. 자, 가주어 진주어지. <coughs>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Make it 형 for to 가목진목이야, 전형적. 엄청 중요하지? 얘는 뜻이 없고 이쪽 열렬이야. 자, 중요하다. To make it clear, 분명히 하는 것이. For dissatisfied customers, 그 불만족한 고객들이 뭐 하는 걸? 불평하는 걸. 불만족한 고객들이, 얘가 의미상 주어니까 to부정사에 불만족한 고객들이 불평하도록 하는 걸 더 쉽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 자, 이것도 엄청 중요합니다, 문장. 자, 됐죠? 자, 정리하십시오. 자, 여기까지.